안녕하세요. 꿀물하우스입니다. 저희 집 실내에 있는 거 오늘 보여드릴게요. 음, 저희 집은 이렇게 안 보신 분을 위해서 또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서까래가 있는 집, 이렇게 전기줄도 보여요. 서까래가 있는 집 꿀물하우스입니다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이렇게 실내에는 전혀 안 키웠었어요. 음, 어쩌다 보니 순간의 선택 때문에 제가 국화를 키우다 보니까, 아니 국화를 어, 좋아하게 되어서 국화 어, 포트에 있는 거 몇, 몇 송이를 사다 보니까 이렇게, 이렇게 커졌어요. 상황이. 실내에 이렇게 키울지는 모르고 제가 이렇게 키우게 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 한 얘기 또 하는 거지만 국화 어, 한 두세 포트 때문에 이렇게 실내에다가 본의 아니게 커지면 이렇게 키우게 되면서 하나 둘 뭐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커졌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식물등, 제가 식물등을 이렇게 사 구짜리 이거 이십사 와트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요거 또 두 개 샀어요. 처음에는 한 개 살까 하다 보니까 뭐 기다리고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니까 막 일주 이주가 지나고 그러다 보니까 국화가 시들, 시들고 그리고 또 잘못 사고 뭐 이런 게 이제 어영부영 뭐 막 지나고 그리고 또 시들다 보니까 또 사고 또 사고 이렇게 돼가지고 음, 그 연습 삼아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국은 어제 이제 국화가 시들고 국화가 몇 주 동안 이제 이렇게 실내에서 키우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제 혼자 스스로도 그렇고 유튜브 보면서도 터, 터득을 하게 됐고요. 그래서 결국은 이제 어제 국화를 땅에 이제 다 내보냈고 일부 남겨놓은 거였어요. 일부 여기 최고 늦게 산 게 이제 요거예요. 요러, 요거하고 요거. 근데 이것도 네 포트를 사면서 음, 요거는 뭔가 하나 얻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이제 딱 이제 포트를 흔들지 않고 그냥 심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흔들지 않고 그냥 심고 가장자리 남는 거는 이제 흙으로 채워줬는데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힘을 못 쓰고 있더라고요. 포트를 그대로 했는데. 그래서 이것도 아마 조만간에 제가 볼 때는 음, 땅으로 내보내야 되는 상황이 아닐까 싶어요. 근데 이 또 노란 거는 음, 제가 심었지만 이거는 또 노란 게 이제 저기 두 개, 두, 두 개 있고 여기 하나 둘 여기 세 개 있고 해갖고 다섯 개는 이거는 스푼 국화라고 풍차 국화라는 거예요. 이게 제가 좋아하는 음, 풍차 국화라는 건데요. 얘는 또 시들어, 어, 시들어, 물은 많아요. 지금 이 땅이. 물은 많은데 얘는 또 잘 안 시들어요. 그, 그 대신에 여기서 지금 싹이 올라와요. 요렇게 저 잎, 잎과 이 몸체 사이에 싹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. 보이시나? 내가 이게 착각하고 있, 착각하고 있는 건가? 음, 여기도 이건 아니고 요렇게 싹이 음, 잘 안 보이신, 너무 바짝했네요. 하여튼 싹이 올라와요. 이거 마른 거는 걷어주니까 여기서 싹이 올라오길래 조금 더 싹이 올라오면 내보낼까 싶어서 지금 이걸 놔두고 있고요. 얘도 아마 땅에 얼기 전에 내보내야 될 것 같아요. 얘네, 얘도, 얘네들도 그렇고. 그래서 우선 조금 더, 근데 말라요. 이렇게 물이 있는데. 그대로 포트채 그대로 옮겨 심었는데. 그래서 이것도 좀 불안해요. 국화가 제가 볼 때는 실내에서 키우는 거는 아닌 것 같고, 겨우 국화는 원래 가을에 피는 꽃이니까 여기다 이렇게 놓는 게 아닌 것 같고요. 그래서 어쨌건 간에 국화가 이제 뭐 제가 볼 때는 꽤 많이 이제 밖으로 내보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 다이가 이제 저 나무 다이가 저 남편하고 이제 요런 다이는 제 남편하고 만든 거예요. 이런 다이를 처음에 이 집 이사 올 때. 그 저 다이가 이제 남았으니까 화분도 남고, 어, 땅에다 심었으니까 아깝잖아요 또. 아유, 꽃 남는 거는 또 화분 남는 거는 또 꼴을 못 보잖아요. 그래서 또 어제 결국은 제가 요즘 이 국화가 시원찮게 되는 바람에 이 제가 요즘 또 유튜브 보면서 짜잔 이렇게 제라늄으로 선택을 했어요. <laughs> 아이고 내가 참 제라늄 <laughs> 키우는 게 이 실내에서 여기서 키우고 봄, 여름, 가을은 밖에서 키우고 이 시, 겨울에는 이 이게 겨울꽃이라고 하대요. 저도 잘 모르겠는데 겨울꽃이라고 겨울에 많이 꽃이 피고 뭐 사계절도 피는 꽃이고 어 그리고 또 유튜브에서 보니까 이 홍천 겨울 추운 지, 지역에서 여기서 키우고 여름에도 제라늄이 여름에 많이 물른다고 하더라고요. 저 아랫지방에서는 뭐 과반수 이상이 뭐 물러서 다시 사고, 근데 홍천에서는 추 여름에도 그래도 다른 지역보다 좀 더 괜찮으니까 어, 여기서 키우면은 잘 물리지도 않고 좋을 거라고 또 어느 분이 어느 유튜버님이 또 제가 잘 보는 유, 음, 저 그 사이트가 있거든요.
그분이 제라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<laughs> 이거 저기 국화 심을 생각을 하고 심고 난 뒤에 가서 또 얼른 가서 또 화원에 가서 이거 샀는데, 그분도 그 화원, 그 화원이 굉장히 커요. 이 용문에 있는데 굉장히 커, 커서 그분이 저는 뭐 삼, 사천 원짜리 살라고 그랬더니 내가 죽이니까 좋은 거 안 산다고 그랬더니 좋은 걸 사야 안 죽인다고 아, 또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좀 큰 걸 사고, 또 이, 이 아이비제라라고 요거는 그 사장님이 삽목해서 키운 거라고 이것도 좋은 거라고, 전 잘 아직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지만 이, 이거 꽃핀 거 이걸 선물로 주셨어요. 이거는 축축 늘어지게 해서 키우는 거라는데 이 삽목도 잘 되는 거라고, 이거 이제 우선은 키워보다가 알아서 삽목하라고 배우고 삽목하라고 이걸 선물을 해주셨어요. 이것도 지금 상토에다가 그대로 그냥 상토에다가 그대로 심은 거예요. 우선 그러다가 봄 되면 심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상토에다가 그대로 심었어요. 이 화분도 수제 화분 비싼 건데 다 저렇게 또 그냥 놔둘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저렇게 다 심었는데요. 저것도 이것도 좋은 거라고, 화이트 정, 제, 화이트 정 제라늄, 이건 아이비 제라늄 이렇게 생겼고요. 이거는 골드 로맨스 제라늄, 그리고 이거는 로즈 장미 제라늄이라고 했는데, 또 오늘 제가 요거 올렸는데 어느 분은 무슨 제라늄이라고 또 가르쳐 주는데 어떤 것이 맞는 건지 아직 모르겠고요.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좀 대품으로 이렇게 키워야지. 그래서 색깔도 그렇고 이 꽃 색깔도 다 틀린 걸로 일단 제가 세 가지를 샀는데 색깔 틀린 거라고 요 하얀색으로 어, 해서 사갖고 왔어요. 어, 아무튼 뭐 이렇게 제라늄으로 일단 네 가지, 네 개로 뭐 삽목도 해보고, 저쪽 끝에 거는 어, 좀 더 키운 다음에 저 목, 저기를 살짝 살짝 잘라가지고 어, 그분도 가르쳐 줬어요. 화원 사장님도 그렇고 유튜버님도 그렇고 잘라갖고 삽목하면 한 가지에서 어, 세 개로 키우고 또 좀 크면 세 개로 키우고 해갖고 풍성하게 대품으로 키우면 된다고 저한테 설명해 줘서 저거는 저런 식으로 키우라고 화원 사장님도 그렇고, 그래서 그런 식으로 키우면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로 사왔고요. 아무튼 제라늄으로 <laughs> 어, 제가 또 요 한 달 사이에 지금 이, 이 안에서 키우는 걸로 이렇게 하면서, 아, 이, 저기 유튜버를 제라늄 키우고 다육이 키우고 제가 참 너무 많이 보는 것 같아요.
근데 꽃 보니까 좋긴 해요. 제가 지금 이거 하면서도 제가 눈가에 웃음이 짓고 있는데요. 아, 참 보기 좋아요. 이렇게 꽃 보니까 아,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그리고 여기 이메리스 요것도 이건 제가 그 전에 처음 키울 때 땅에다 한번 심어봤었는데요. 아, 이거 참 이뻐요, 이거. 근데 저희 집에서 월동 해마다 한 삼 년 키워봤는데요. 월동이 될수록 저희는 이게 너무 추우니까 밖에서 월동이 되긴 되는데 힘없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되긴 됐는데 겨울철 관리를 못 해갖고 죽었어요. 지금 같았으면은 어, 겨울에 이걸 좀 박스로 좀 덮어주고 해서 키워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됐을 건데, 아, 못 키웠고요. 그리고 또 하나 또 사랑초를 연습 삼아 여기서 키워봤어요. 이름은 모르고 하여튼 전체적인 이름은 사랑초. 그래서 꽃이 안 핀다고 이게 웃자란다고 그랬더니 이게 크다가 또 꽃 피고 크다가 크다가 꽃 피고 그러니까 좀 기다려보라고 그러는데 지금 이, 요 새순이 좀 나와서 꽃이 저기 이파리가 좀 크고 있어요. 이거는 축 처지는 사랑, 사랑초라고. 그리고 또 이거 레이시아를 또, 또 제가 참 좋아하는 꽃인데 이거 네구, 네구루. 요즘 또 조금 뭐 쉬는 시간인지 어쩐지 좀 한바탕 꽃이 피고 난 다음에 좀 수, 쉬고 있거든요. 근데 얘는 이렇게, 이게 이렇게 올라오다가 요 사이에서 잎과 잎 사이에서 꽃대가 올라온다고 좀 기다려보라고 또 그러시더라고요. 어, 그래서 기다려보고 있어요, 얘도. 그러니까 이 꽃도 좀 기다려주는 시간이 필요하더라고요. 마냥 뭐 꽃도 피고 마냥 또 자라고 이러는 건 아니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좀 기다려보고 있고요. 또 황금 제라늄, 아니 황금 개발, 뭐 다 이제 또 제라늄으로 꽂혀버렸네. 아, 또 이, 저도 이상해요. 황금 개발 선, 선인장인가? 황금 개발 선인장. 이것도 제가 뭐가 좀 잘못 심었나 봐요. 왜 시, 심이 없죠? 저건 많이 안 털었는데. 음, 저것도 좀 이상하고요. 그리고 또 저 안에 제가 어, 벨벳하고 이거 뭐지? 이거 하나 빅슬리피인가? 어, 저건 델러스고 저 델러스 저렇게 많이 요 밖에서 자꾸 바람에 날려서 막 자꾸 움직여요. 저 자구 떼어서 지금 한 건데요. 어, 상토하고 흙하고 섞어서 밑에 놨고요. 쟁반에다가 위에는 마사토다가 해갖고 얹혀놨거든요. 근데 요 안에다가 이제 그냥 놔봤어요. 그랬더니 어머어머머 쟤네들 너무 잘 살아요. 지금 그림자가 제 핸드폰으로 지고 있는데요. 이렇게.
이렇게 어, 그냥 키우고 있어요. 자구를. 그랬더니 저렇게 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요거, 요거는 뭐냐면은요. 아, 이파리가 하나밖에 안 나오고 있어요. 이거는 제가 어, 승봉도 섬에서 어, 스푼국화, 스푼국화를 제가 삽목하려고 꺾어 온 건데 지금 한 개만 이파리가 나오고 있어요. 예, 막 색깔이 되게 이쁜 핑, 핫핑크, 핫핑크인데요. 음, 저러고 있네요. 뭐 한 개라도 나오면 좋고. 음. 그리고 얘 장미, 이 새순이 나온 거는 지금 저희 집에 와서 새순이 나왔는데 장미는 어떻게 안 필래나? 뭐 이것도 잘못 심었나? 얘도 지금 제대로 털지 않고 심었는데 이 장미도 실내에서 키우는 게 아니고 베란다에서 키워야 되는데 이 바람이 없어가지고 이러고 되나 봐요. 이것도 밖에서 내놔야 되나? 그리고 또 장미도 여기도 이거 꽃이 있었는데 힘이 없더라고요. 이것도 지금 새순은 저희 집에서 지금 나온 거거든요. 여기서 이거 이렇게. 근데 이파리는 이렇게 시들고 있어요. 이렇게 밑에서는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. 아이고 뭐 이것도 다 저기 소묘가 필요한가 봐요. 어, 뭐 이렇게 해서 저희 황금 저기 제라늄으로 제가 또 방향 전환을 또 했답니다. 자, 이제 제가 제라늄은 어, 충분히 제가 이제 한 두 달 전부터 어, 사실은 좀 많이 봐왔어요. 근데 이제 어떻게 키울진 저도 잘 모르겠고요. 네, 보고 있고요. 그 대신에 제가 또 잘하는 건 하나 있어요. 바위솔은 지금 제가 마당에 엄청 많잖아요. 바위솔은 여름에도 잘 안 죽이고 겨울에도 잘 안 죽이고 참 이쁘게 잘 크고 있어요. 번식도 잘하고 정말 바위솔은 제가 잘 키우고 있다고 말하기는 좀 그러기는 하지만 어, 너무너무 저희 지역에서 잘 크고 있어요. 뭐 겨울에 그 정도의 하엽은 다 있고요. 여름에도 장마철에 그렇게 많이 안 죽였어요. 다른 데는 뭐 얼마 어떻게 죽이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, 뭐 영 점 오 퍼센트도 안 죽인 것 같아요. 참 잘 살고 있어요. 그 대신에 이제 고급품은 없는데 어, 뭐 흔한 것만 있긴 하지만 뭐 무턱대고 막 심기만 했었죠. 제가 아프, 아팠을 때 심은 거라. 그래도 잘 살고 있어요. 바위솔은. 그리고 이제 봄 되면 야생화 많이 나올 거고요. 아무튼 지금 이제 제라늄 제가 열심히 이쁘게 키워서 많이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, 시간이 또 너무 오래됐네요. 감사합니다.